우리 하루는 스마트폰에 피씨에 가방 매기, 턱 괴기, 소파에 편안하게 옆으로 누워서 티비 보면서 쉬기 등 다양한 자세와 동작에 의해 목과 어깨 쪽의 피로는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습관적인 자세는 목 어깨를 삐뚤어지게 만드는데요. 오늘은 누운 자세에서 목과 어깨 쪽의 피로도 풀고 교정에 도움이 되며 아울러 목선과 턱선을 예쁘게 만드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우선 거울을 통해서 얼굴이 가운데 위치하고 있는지 기울어지지 않았는지 예, 확인을 해 보시고요. 어깨 높낮이도 확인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옆모습도요, 어, 확인해 보면 좋은데요. 귓구멍, 어깨 바로 섰을 때 바깥쪽 복사뼈가 수직선상에 놓여져 있는지도 확인해 보면 좋을 거예요. 그 다음 고개를 이렇게 좌우로 움직여도 보시고 앞으로 뒤로도 해서 네, 움직임에 대한 점검도 한번 해본 다음 지금 우리가 할, 하는 동작을 한번 해보시고 비교를 해보시면 효과를 느낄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럼 바르게 누운 자세에서요, 네, 편하게 누운 자세에서 어, 팔을 편 상태에서 가만히 계셔 보시면 예, 목의 피로도라든지 어깨 피로도가 어느 정도 점검이 될 수 있고요. 예, 일단 편안하게 누웠을 때 편하게 누워지는 것이 좋거든요. 그래서 지금 누운 자세에서 허리, 그 다음 다리 뭐 상태도 살짝 예, 여러분들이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자, 우선 바로 누운 자세에서 고개를 좌로 우로 움직이면서 좌측과 우측의 가동성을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어느 쪽으로 움직일 때 가동성이 좀 더 좋지 않은지 나쁜지 느껴보시고, 그 다음 턱을 당긴 자세, 턱을 당기게 되면 목 뒤가 늘어나거든요. 이 상태에서 고개를 마찬가지 좌로 우로 움직이면서 목의 가동성을 파악을 해봅니다. 자, 그 다음 턱을 든 자세에서요, 목 앞쪽과 가슴 앞쪽이 좀 늘어나게 되는데요. 이 상태에서도 마찬가지 좌로 우로 움직이면서 가동성 정도를 파악을 한다. 자, 파악이 됐으면요, 여러분들 일단 턱을 당긴 자세에서 고개가 안 돌아가는 쪽 방향으로 고개를 돌립니다. 여러분들, 예, 일단 여러분들 보기 편하도록 이렇게 돌릴게요. 이 상태, 저는 뭐 왼쪽이라 생각하고 왼쪽으로 돌렸습니다. 이 상태에서요, 예, 고개를 좀 더 왼쪽 방향으로 더 돌렸다가 제자리, 더 돌렸다가 제자리, 더 돌렸다가 제자리, 더 돌렸다가 제자리. 그만하고 턱을 당긴 자세 유지하고요. 고개를 좌로우로 움직여 보시면 방금 예, 더 돌린 방향으로 조금 더 편안해짐을 느끼죠. 가동성이 좀 더 좋아지는 것을. 자, 그 다음은 턱을 들어서 네, 턱을 들어서 역시 마찬가지 돌아가지 않는 방향, 조금 덜 돌아가는 방향으로 고개를 돌릴 거예요. 턱을 든 자세에서 이렇게 돌려놓습니다. 그렇게 해놓고 역시 마찬가지 안 돌아가는 방향으로 더 돌렸다가 제자리, 더 돌렸다가 제자리, 더 돌렸다가 제자리. 그렇게 하고 나서 바로 다시 좌로우로 움직여봅니다. 자, 그만. 자, 힘을 빼고 좌로우로 움직여 보시면 목의 가동성이 조금 더 나아졌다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러면 다시 한 번 더 조금 더 자극을 줘볼까요? 턱을 당긴 자세에서 고개를 왼쪽 돌린다. 자, 오른쪽 어깨로 움직일 수 있습니까? 이 상태에서. 자, 오른쪽 어깨를요, 귀 쪽으로 올렸다가 오른쪽 귀 쪽으로 올렸다가 오른쪽 발 쪽으로 내리면서 고개를 왼쪽 더 돌립니다. 다시 긴장 늦추고 한 번 더 오른쪽 어깨를 오른쪽 귀 쪽으로 올렸다가 발 쪽으로 내리면서 고개를 왼쪽으로 더 돌린다. 그만. 자, 반대로요. 턱 당긴 자세에서 오른쪽으로 돌립니다. 왼쪽 어깨를 올렸다가 내리면서 고개를 오른쪽 더, 왼쪽 어깨를 귀 쪽으로 올렸다가 발 쪽으로 내리면서 고개를 오른쪽으로 더 돌립니다. 그만하고 좌로로 움직입니다. 가동성은 훨씬 더 나아졌을 겁니다. 분명히. 자, 턱을 이번엔 든 자세. 자, 턱을 든 자세가요, 목 앞쪽이 주름이 펴지고 턱선이 좋아지는, 갸름해지는 데도 효과가 있거든요. 자, 턱을 든 자세에서 음, 자, 왼쪽으로 고개를 돌립니다. 그 다음 오른쪽 어깨를 오른쪽 귀 쪽으로 올렸다가 발 쪽으로 내리면서 고개를 왼쪽 더 돌립니다. 다시 한번 긴장 늦추고 오른쪽 어깨를 귀 쪽으로 올렸다가 발 쪽으로 내리면서 더 돌립니다. 그만. 반대로 돌립시다. 턱을 든 자세 유지하고요. 오른쪽 멀리 돌립니다. 자, 왼쪽 어깨를 귀 쪽으로 올렸다가 발 쪽으로 내리면서 고개를 오른쪽 더, 다시 왼쪽 어깨를 귀 쪽으로 올렸다가 발 쪽으로 내리면서 고개를 더 돌린다. 그만. 힘 빼고 좌로우로 움직이기. 자, 훨씬 더 가동성은 좋아졌을 거예요. 다시 고개를 바로 한 상태에서 힘을 잘 빼보시면 목이 좀 더 편해지고 어깨가 좀 더 펴졌다는 느낌 들고요. 허리가 좀 더 편하다, 다리도 편하다는 느낌을 받으실 겁니다. 자, 이번에는 이렇게 엎드린 자세에서요. 턱을 앞으로 내민 자세입니다. 턱을 내민 자세에서 턱을 축으로 삼아서 왼쪽 귀가 바닥에 닿도록, 오른쪽 귀가 바닥에 닿도록, 다시 왼쪽 귀가 바닥에 닿도록, 오른쪽 귀가 바닥에 닿도록 이렇게 움직여 보시고요. 자, 왼쪽 귀가 바닥에 닿도록 한 상태에서 힘을 잘 뺀다. 오른쪽 어깨를 귀 쪽으로 올렸다가 발 쪽으로 내릴 때 고개를 지금 돌, 돌린 방향으로 더 돌려봅니다.
다시 긴장 늦추고요. 한 번 더 오른쪽 어깨를 귀 쪽 올렸다가 발 쪽 내릴 때 천장을 본다는 기분으로 고개를 좀 더 돌립니다. 그만. 턱 바로 하시고요. 이번에는 오른쪽 귀가 바닥에 닿도록 합니다. 자, 왼쪽 귀를 올렸다가 내릴 때, 자, 지금 천장을 본다는 기분으로 고개를 더 돌린다. 다시 긴장 늦추고 왼쪽 어깨를 귀 쪽 올렸다가 발 쪽으로 내릴 때 천장을 본다는 기분으로 고개를 더 돌린다. 그만. 턱을 내민 자세에서요. 왼쪽 턱을 축으로 삼아서 왼쪽 오른쪽으로 고개 움직여보기. 자, 그만. 이번에는 턱을 내민 자세에서 예, 왼쪽으로 왼쪽으로 몸통이 휘도록 옮깁니다. 이 상태에서요. 왼쪽 귀와 왼쪽 광대뼈가 바닥에 닿는다는 기분으로 바닥에 예, 고개를 돌린 상태. 자, 오른쪽 어깨를 올렸다가 내릴 때 고개를 지금 현재 돌아간 쪽으로 돌린다. 천장을 본다는 기분으로요. 다시 긴장 늦추고 한 번 더 올렸다가 내릴 때 천장을 본다는 기분으로 고개 더 돌린다. 그만. 반대로 옮기겠습니다. 턱을 내민 자세에서 오른쪽으로 많이 옮기고요. 몸통 휘도록. 이 상태에서 오른쪽 귀, 오른쪽 광대뼈가 바닥에 닿는다는 생각 갖고 고개를 돌린 상태. 자, 왼쪽 귀를 올렸다가 귀 쪽 올렸다가 발 쪽으로 내릴 때 더 돌린다. 다시 긴장 늦추고 한 번 더 올렸다가 발 쪽으로 내릴 때 고개 더 돌립니다. 그만. 자, 턱을 다시 가운데 두겠습니다. 이 상태로 해서 고개를 잘, 살, 살랑살랑 좌우로 움직인다. 좋아요. 자, 이번에는 턱을 많이 당겨 봅시다. 턱을 많이 당기면 목 뒤가 늘어난 상태죠. 그죠? 음. 그 다음 다시 턱을 내밀기. 쭉 내밀어. 이때 양쪽 어깨를 이렇게 발 쪽으로 더 내리면서 턱을 내밀면 목 앞쪽이 더 늘어나고 해서 목 앞에 주름을 펴는데도 도움 많이 되고요. 턱선을 살리는 도움 많이 됩니다. 다시 한번 해볼까요? 턱을 당겨서 목 뒤가 늘어나도록. 그 다음은 턱을 당길 때, 아, 턱을 내밀 때 이렇게 쭉 양쪽 어깨를 발 쪽으로. 좋아요. 자, 다시 한번 당겨볼까요? 턱을 당겨서 목 뒤가 늘어나도록. 고개를 숙이듯이. 자, 다시 한번 내밀 때 쭉 내밉니다. 자, 양쪽 어깨는 발 쪽으로, 발 쪽으로. 그 다음 턱을 내민 자세에서 앞으로 위로. 그만. 다시 당기고. 다시 내밉니다. 내민 상태에서요. 앞으로 위로 오른쪽. 다시 당겨주시고요. 다시 앞으로 쭉 내민다. 위로 왼쪽으로. 다시 당깁니다. 자, 그만. 한 턱을 내민 자세에서요. 고개를 좌우로.
자, 그 다음은 이마를 바닥에 둔다. 이 상태로 해서요. 자, 오른쪽 귀를 올리면서 오른쪽 귀를 귀 쪽 올렸다가 발쪽으로 내릴 때 왼쪽 귀가 왼쪽 귀 쪽으로 가도록 옆굽힘. 음, 다시 되돌리고 왼쪽 귀를 귀 쪽 올렸다가 내릴 때 오른쪽 귀가 오른쪽 귀 쪽으로 가도록. 다시 제자리. 이마를 바닥에 두기. 오른쪽 귀를 귀 쪽 올렸다가 발 쪽으로 내릴 때 고개를 네, 왼쪽으로 왼쪽으로 옆굽힘. 다시 바로 왼쪽 귀를 귀 쪽 올렸다가 발 쪽으로 내릴 때 오른쪽 오른쪽으로 옆굽힘. 네, 다시 바로 그만. 턱을 내민 자세에서요. 고개를 좌우로 움직였습니다. 자, 방금 동작에 의해서 역시 네, 목과 어깨 쪽에 긴장이 많이 풀어지면서요. 목과 어깨 쪽이 상당히 잘 펴졌다는 느낌 받고 허리도 그렇고 다리도 잘 펴졌다는 느낌 받을 건데요. 뭐 간혹 가다가 이 동작, 방금 엎드린 동작이 조금 강하게 자극을 받아가지고 목 어깨 쪽 조금 약간 어색하고 불편함을 느낄 수 있거든요. 그래서 바로 누운 자세에서 다시 한번 힘을 뺀 상태에서 고개를 좌우로 살랑살랑 움직여준다. 그 다음은 턱을 당겨서 목 뒤가 늘어나도록 한 상태에서요. 좌우로 움직여줍니다. 그 다음 턱을 든 자세, 목 앞쪽이 늘어나도록 한 자세죠. 이 상태에서 역시 좌우로 움직여봅니다. 자, 그만. 자, 전체 좀 더 훨씬 편해졌지요. 요즘 현대인들은 누구나 할 것 없이 목과 어깨 쪽의 피로와 긴장 그리고 비뚤어짐은 피할 수 없을 겁니다. 방금 소개한 네, 어, 동작을 매일매일 꾸준하게 실천해 보시면 목과 어깨 쪽의 긴장을 완화시키고 교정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